아나님 잘하고 계세요.
네.
와 씨발, 아, 마, 아나님
아이, 니마 아니잖아.
잘하고 넣고 있- 잘, 잘 넣고 있어요. 힐을 왜 이래 잘 넣으세요, 아나님?
아,
아나님 힐이 달달하네요. 예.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거점 거점 먹.
와우!
아, 나 딜러해줬네.
아나님 조금 하시네요.
네.
기억나? 해킹할 수 있어.
아, 솜브라 아니면 디바 해야 되나?
아, 디바요?
장난이야, 아저씨.
오케이, 제가 할게요 그러면.
글쎄요, 이 맵에서 솜브라가 그렇게 어떻게 사용할지 모르겠네.
디바 한번 할까? 아, 예, 예. 뺐습니다, 뺐습니다. 아이고, 누구시죠?
아, 딜러 하고 싶다.
아이고, 세용님 이천만원 감사합니다. 그리고, 예, 대시보드. 아까 전에 뭐 천만원 누구니? 예. 잠시만요. 게임이 중요하나 돈이 중요하지.
얘는 오른쪽. 한조 있어요.
아, 아이고, 아브릴 구일사님, 예, 아이고야, 감사합니다.
트레, 트레 재웠다. 트레, 아나, 아나 쪽에 트레. 하나, 둘, 셋.
나이스.
상대 윈스 컷, 상대 윈스 컷, 상대 윈스 컷.
아,
윈선, 윈선, 윈선 살아서 돌아오라. 매트리스 존나 키고 있어요. 예.
한조
어, 한조, 한조,
한조,
오른쪽, 오른쪽.
한조.
한조. 나이스. 그 다음 젠야타, 그 다음. 예, 나이스. 그렇지.
나 이거 거점 먹고 하나 데리고 올게요.
챔프 보면 다 할 줄 알죠.
조금만 뒤에 있어요. 하나 데리고 올게요.
아니야, 아니야. 우리 치명상 많다. 치명상 많다.
아,
아이.
저 다 왔어요.
힐 줘봐라, heal!
다 왔어요. 저 아나 가는 중, 아나 가는 중, 아나 가는 중, 아나 가는 중.
Heal! 아나님, 힐!
아나 가는 중!
예, 예.
아, 꼭지 돌라 그러네.
<laughs> 어, 저 사람 건들면 안 되겠다. 꼭지돈데. 아나님!
네.
잘하고 계세요. 맥크리 조심.
힐 밴, 힐 밴.
어, 좆됐다. 윈스턴 일 밴!
알갈, 알갈, 알갈.
와, 씨발, 아, 마, 아나님!
아이, 니마 아니잖아.
잘하고 넣고, 있- 잘, 잘 넣고 있어요. 힐을 왜 이래 잘 넣으세요, 아나님?
아,
아나님 힐이 달달하네요. 예. 윈선.
예.
한조 필, 한조 컷.
잡아줘. 와, 필. 나이스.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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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혼자 너무 힘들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제가 도와드릴게요, 아나님.
얘, 얘들은 나, 나 본캐가 랭킹 팔십 등인데, 좀 먹어야 돼요?
아나님! 아나님!
<laughs> 예.
제, 제 말투가 좀 그러니까,
아이, 아까, 아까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예. 너무 나쁘게 듣지 마세요. 예.
아니, 본캐가 팔십 등인데,
아니, 본캐 새끼야, 나 이, 삼 등이에요.
얼랭한테 <laughs> 안 하니, 이렇게
조용히 하세요.
이래서 힐딱이네. 존나 속상하다.
예.
아, 정말. 네, 알겠어요.
예. 한조 잡자, 한조 잡자. 매트리스 켜놨다. 뭐고, 이거.
저요, 지금?
아나님!
아, 잠깐, 잠깐. 아니, 내 능력 바뀌잖아, 이거.
나이스. 너무 잘하신다고요.
뭐야.
너프해 보시지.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거점, 거점, 거점.
와우!
삐라. 맥크리 필, 맥크리 필, 맥크리, 맥크리 방 안에 필, 방 안에 실피, 실피, 실피.
다운.
네.
아니, 참, 참나, <laughs> 참.
음.
아, 참, 속상하네, 아나.
음.
아이, 저희 루시우 이속 키고 있어서 나 혼자 힐 주기 힘들어 포커싱 하려고 루시우 이속 중이었잖아.
Good, 아나. 예. 아니, 아나님.
해.
역시 랭커라서 좀 잘 쏘시네요.
아니, 참, 속상하네.
예.
다이빙에서 죄송합니다.
시스템 이상 무. 전투기동 대기 중.
나이스. 와, 오늘 낮에 네크로스인가 그 겐지 잘하는 사람 있잖아요. 와, 방송 봤는데 졸라 재밌게 하더라고. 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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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슉 막 엄청 막 휙휙 돌아가던데.
상대 베이 오른쪽.
메이 있다, 오른쪽에.
케어 안 돼, 케어 안 돼.
<laughs> 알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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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갈.
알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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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 알가야.
네, 밀었어. 네, 백 잘 붙었다.
예, 알가야?
이 새끼 조져, 이 새끼 조져.
어, 아나님.
메이 조져, 메이 조져.
아니, 아니, 님 케어할라 했는데, 님 너무 빨리 죽었어.
돌아가 됐겠어요.
윈선, 윈선, 윈선. 나이스, 바스티온.
상대 반티 나옴, 상대 반티 나옴.
예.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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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아서 나온나?
윈스턴 필. 봐봐, 얘네 힐 밴도 얼마나 잘 넣었는데, 내가.
예, 알았어, 알았어요.
저 잠깐만, 나한테 잠깐만.
에이, 좀 치고 딱 빼고, 오케이.
아, 너무 속상해, 진짜. 계속 안 하니.
아나님, 힐을 좀 넣으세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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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딜러 치지 말고. 아니, 랭커라면서.
내가, 내가 알이 구십구야? 내가 알이 구십구냐고.
예. 제가 어, 소시적에 아나 할 때는, 예?
아나님, 아나님, 아나님.
아니, 잠깐만.
아나님!
아니, 나 물렸어.
당신은 류지홍이 아니에요.
아니, 나 물렸잖아.
예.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야, 아나 도와줘. 아나 도와줘.
아니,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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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살았어.
천원 보냈어? 예.
살주러 왔어, 살주러 왔어.
나 몰라, 몰라, 나 몰라.
아, 아! 아!
나 몰라. 우리 겐지 어딨어?
나이스 비트, 나이스 비트.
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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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뻥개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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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뻥개지. 어딨어, 어딨어?
이 새끼 조져, 이 새끼 조져, 조져, 조져. 아나님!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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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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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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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아, 좆됐으네. 디바 얼어요.
미안해, 미안해.
오!
우리 겐지를 찾고 있는데 겐지가 너무 안 보였어.
와.
와, 싹 터졌네. 아이, 새끼가 이거. 예.
아, 비벼, 계속 비벼.
아, 천만원 감사합니다.
비벼, 비벼.
오비세요. 와, 원숭이 고기 써네.
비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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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벼.
보비자, 보비자, 보비자.
와, 한쪽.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아! 어, 빼자. 뒤로, 뒤로, 뒤로. 오케이. 아나님 잘 가고요. 뒤로, 뒤로.
아, 나 딜러 하고 싶다. 아, 속상하다.
아, 이거 뭐, 참, 진짜. 아, 할 수 있어요. 갑시다. Heal, heal, heal. 와! 와, 방금 봤다. 어, 나이스, 가자, 가자.
우리 겐지 잘하네.
야, 메, 메 왼쪽에 있다. 메 왼쪽에 있다. 메 왼쪽에 있다. 메 왼쪽 뒤에. 메 우리 기지 쪽 뒤에. 메 뒤에 왔다. 메 반피, 메 반피.
아, 뭐, 뒤에, 씨, 암살, 암살. 메이.
알가, 알가.
나이스.
윈스턴, 윈스턴, 윈스턴 케어줘, 윈스턴 케어줘.
아나님, 아나님, 아나님.
케어 좀.
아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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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님.
아, 거점 묶고, 오케이.
아, 참, 아니, 그만 안 하니 해봐.
아나님 팔아요 좀, 아나님 팔아요 좀.
예.
한조, 한조 정면.
나는 일단 우리 딜러보다 탱커가 더 중요해.
예. 님들, 그런, 그런 말이 있더라고요. 힐러 할 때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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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아니, 뭔 해볼게.
탱커한테, 아, 뭐하노?
뛰어봐, 윈스턴 뽕. 아니,
뭐야, 나 왜 줘?
못 가, 못 가.
얘 미쳤나? 됐다. 아나님, 제가 살려드릴게요.
일단,
윈선. 윈선 필. 나이스. 예.
아, 참. 나 벌써 많이 흘리는 거 알아요?
네?
점수 이 대 영.
<laughs> 와우, 꿀잼.
내 이름은 맥크리.
와, 뭐, 씨. 뭐하노? 점수 다 떨갔구만.
어딘가에선 석양이 지고 있겠지.
<laughs> 저요?
네, 님 말고요.
아니요, 아나님 말고요.
예, 아니, 계속 저희 이야기하는데 끼어들지 마세요.
아, 찔려해요. 아나님 말한 거 아닌데.
아니, 아니, 계속 나한테만 뭐라 하니까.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예. 후원 해봐라. 정인님. 그래, 캠 빠짐.
와, 아나님, 아나님, 아나님.
이 새끼가 뭐라는 거야?
아나님 팔아 죽어요, 아나님 팔아 죽어요.
나이스.
우리 하나, 우리 하나, 우리 하나, 우리 하나.
밀어줄게.
맥크리 삐라.
<laughs> 인사 잘못 뛰었다.
윈스 반피.
일단, 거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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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점 먹- 먹고 가자.
윈스 뒤에, 우리 윈스 뒤에.
어쩌면 맥크리 있어요.
거점 맥크리. 맥크리 필 컷.
어, 힘이 좋은다.
아, 나 존나 힘들어.
뭐, 루시 어딨노? 예, 오케이.
정희님, 정희님, 한, 한, 한 십만 원 투척해보세요.
상대 정면.
어때요?
야, 피바.
아! 아! 아나님!
아니, 보고 있어요.
아나니 겐질 한 번만, 아나니 겐질 한 번만.
예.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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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잠깐, 잠깐. 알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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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가.
아!
맥크리, 맥크리 오른쪽, 맥크리 오른쪽, 맥크리 오른쪽.
댓글 힐 밴. 댓글 필.
맥크리 컷, 맥크리 컷.
우리 윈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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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윈터 살려, 윈터, 윈터. 윈터 살려, 윈터 살려, 윈터 살려, 윈터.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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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
뭐라나, 이 새끼.
윈터, 윈터.
예.
어, 윈터 살렸다.
황정희님.
겁나 힘들어, 우리 탱커들.
예.
너무 촐랑대.
황정희님.
정면 자, 정면 젠야타.
살만하십니까?
젠야타 세대.
맥크리 좀 털린 거 내가 살렸다.
알았어요.
혹시나 자기가 그, 저 어디 가더라? 호주 갔나?
젠야타 두 대, 정면 젠야타 두 대.
호주, 호주 간 거 맞나요?
그래요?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나도 간다, 새끼야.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에레이.
아나님 어딨어요? 아나님 어딨어요?
이거 집에 있어요, 집에. 저기요. 가는 중, 가는 중. 이제 구십구까지
상대 철 뺐다, 상대 철 뺐다.
까지.
잘 가시고.
어이!
이제 구십구까지 비벼야 돼요.
비비는 게 아니고 막았어요, 님들아. 지금 뭐 착각하시는데.
아, 그래요? 이거 왔어요.
예. 음.
아나님, 아나님, 아나님 살려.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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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상대 백돌, 상대 백돌.
<laughs>
아나님, 잘하시네요.
헤헤.
트윕도 있어요, 정희님.
아, 감사해요.
예.
아, 나 기도해줬네.
아나님!
네.
조금 하시네요.
아, 네, 감사.
여러분들 감상하고 가시죠.
수고하셨어요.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슈르륵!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탱!
뭐야?
<clears throat> 네.
구독 눌렀어? 꾹!